고라 자손이 이 시를 노래화하면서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지혜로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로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예수님께서도 중요한 얘기를 할 때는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진짜다, 이게 참말이다, 이게 잘 들어라. 두 번이나 강조하면서 이건 꼭 들어야 한다, 그렇게 얘기하듯이 이 시편 49편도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이 들을지어다. 꼭 들어야 한다는 게, 내 입은 지혜를 말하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를 읊조리로다. 내가 오묘한 말을 수금으로, 이 소리는 음악같이 아주 아름다운 소리로 얘기할 것이니 귀를 기울이라 하면서 제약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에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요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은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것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이 사람이 죽어갈 때에 재물을 의지하고 산 사람, 부를 인간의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 어떻게든지 성공하여 부자가 되겠다고 하는 사람은 자기가 죽을 때에 자기 생명의 속전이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재물을 모으고 부를 위하여 사는 사람은 생명의 속전의 값이 너무 커서 돈으로는 자기 죽음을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천억을 만억을 한 사람이 이제 우리 세계에서 부자가 지금 300조 그렇게 많은 재산들, 이런 그런 400, 500에 이르는 조를 가지고 있을지라도 죽음을 피해가거나 그 돈으로 자기 생명을 연장하거나 자기 목숨을 구원하지 못한다. 이것을 가리켜서 존귀한 데 거하나 어리석은 사람이로다. 마치 돈으로 자기가 영원히 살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존귀한에 거하지만은 짐승과 똑같다. 우리 예수님이 천국 가기에 가장 힘든 사람이 누구이냐 할 때에 부자라고 그랬어요. 부자. 부자는 천국 가기에 가장 힘들다. 이 이야기는 이 땅에서도 부자는 행복하게 살기에 가장 힘든 사람이다. 돈으로 인생을 행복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은 가장 힘든 사람이다. 가장 미련한 사람이다. 내가 돈을 주면 자식이 훌륭한 사람이 될 것이다. 내가 돈을 주면은 내 아내가 내 남편이 행복해질 것이다. 돈이 있으면 다 될 것이다 하는 사람같이 미련한 사람이 없다. 그런데 이제 돈 없이 가난하게 살면서도 돈, 돈, 돈 한 사람은 더 미련한 사람.
이제 바울 사도는 1만 가지의 불행이, 1만 가지의 악이 돈에서 시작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 생명의 풍성함이 재물에 있지 않다 그랬어요. 근데 이런 설교를 해도 목사님 그래도 괜찮으니 제발 돈 쉬어보라도 뭐 1억 2억 쉬어나 보고라도 죽었으면 좋겠어, 그런 생각이 아주 악과 저주로 찌들어진, 미련함으로 찌들어진 사람들. 그래서 사람의 생명에, 사람의 행복은 너무너무 값이 커서 영원히 인생은 돈으로 생명의 속량을 갚을 길이 없다. 왜 그러느냐? 인간의 생명의 깊이는 얼마나 큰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8절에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이며, 생명의 크기가 말이에요. 살아있는 이 크기가 너무 커서 돈은 뭐 600조, 300조 세계의 제일 부자들이 가둬놔도 사람의 행복이나 생명은 그 깊이가 너무 커서 돈으로는 움직여지지 않는다. 그래 이제 그 망나니로 큰 자녀들이 누구냐면 부잣집 아들들입니다. 그게 신기하거든요. 돈으로 교육이 되어지고 돈으로 크면, 그래서 CJ 사장 아들도 마약을 끊지 못하고, 박 대통령 아들 지만이도 다 커서 이제 변호사하고 결혼을 한 뒤로도 마약을 끊지 못하고 계속 감옥에 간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제 요새는 조용합니다만은 안 걸려서 조용한지 모르는 일이지만은, 우리들이 지금도 내 인생을 돈 벌어서 고쳐봐야 쓰겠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안 고쳐져.
그 불행이 끝이 안 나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요. 회개하고 은혜로 살면은 지금 당장 하나님도 그를 축복하여 천국을 주고 내 인생이 다 고쳐져 버려요. 네 돈으로 인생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교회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해야 되는데, 목사님이 이렇게 살면은 돈 많이 번다, 이런 설교를 종종 할 때가 있어요. 성경은 우리 같이 한번 마태복음 6장을 보시겠습니다. 31절 32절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누구라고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 모든 것은 아, 우리 하나님이 다 예비해놨어. 우리는 빈부, 가난, 청빈 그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고 다 먹고 마실 것은 우리에게 예비해놨어. 그러니 바르게만 살아. 근데 바르게 살려고 하지 않고 인간의 행복, 참된 생명, 어떻게 하면 인생이 왜 죽는가, 영생은 어디에 있는가, 이걸 찾지 않고 먹을 것 입을 것을 구하는 것은 그 이방인이라는 거예요. 참 오늘 이 시편에 통해서 예수님이 말하는 32절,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여러분들과 내가 먹을 것 입을 것은 주님이 다 예비해 놨어. 그래서 돈 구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정신만 바꿔버리면 지금부터 거의 시인이요, 방랑 돌아다니는 유랑하는 나그네요, 그야말로 천하태평이야. 우리 성경을 배운 사람은요, 득도에 이른 사람이에요. 왜 그러냐 하면은 천지를 창조한 하나님이 득도의 글을 이 성경에 써놨거든. 그렇지 아니하면 하나님 말이 아니지요. 성경을 보면서도 득도가 뭐냐, 도가 뭐냐, 이런 얘기를 한 목사나 성도는 귀가 아직도 열리지 않는 사람. 이제 예수님이 바람을 잠잠케 하고 죽은 자를 살리면 뭐예요? 왕이지. 그가 말하면 죽고 말하면 살아나면 왕노릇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유대인의 왕이 네가 맞냐? 요한복음 18장에 물을 때 예수님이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았느냐? 나는 왕이며 왕으로 태어날 때부터 왕이다. 그런데 같이 해봅시다. 진리에 속한 자는 아느니라. 득도에 이른 자는 아느니라 이 말이에요. 진리를 모르는 자는 내가 왕인 것을 모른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이 떡 없어서 걱정할 때 얼마나 나무라는지 몰라. 마가복음 8장에 미련하냐, 눈이 있냐 없냐, 귀가 있냐 없냐 이렇게 책망을 해요. 이방인으로 여겨버린다는 거예요. 먹을 것 입을 것을 구하는 이는 이방인이네. 이 말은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서 후회 않도록 천국 백성이 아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는 재산을 자기 것이라고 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 여러분들과 내가 뭐 이렇든 저렇든 성경은 찢어낼 수가 없어요.
우리 생각에 우리는 인생이 이 땅에서 죽음으로 끝난다. 하늘나라가 있다. 그래서 이제 이 인생의 생명의 값이 얼마나 큰지 돈으로는 이 생명을 1분도 1초도 늘릴 수가 없다. 그런 얘기이면서 그 얘기는 삶의 의미를 돈 가지고는 논할 수가 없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서 9절에 시편 49편 9절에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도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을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 생각에, 이 속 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내가 이 집을 샀는데 이건 내 것이야. 영원히 있고. 이 중요합니다. 무지한 영혼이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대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등기를 내서 이게 내 땅이다. 죽으면은 자기 땅일지 누구 땅일지 아무것도 모르는데 땅을 자기 것이다, 집을 자기 것이다. 그래 이제 모세를 통하여 그 약속한 짓지 않는 집을 너에게 주고 심지 않는 나무를 너에게 주고 네가 안 채운 쌓아놓은 창고를 너에게 주리라. 이 복이 뭐냐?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가나안 땅이라는 게. 그런데 여호수아가 하나님이 왕벌을 통하여 이제 아야론 골짜기에 해와 달을 묶어놓고 쳐 죽이고 나서 뺏은 땅을 말합니다. 그것이 심지 않는 땅이다. 하나님이 진노로 멸하여. 그런데 이제 오늘날 부자들이 다 죽어요. 그럼 그게 누구 것이 됩니까? 살아있는 사람들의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이 시편 이 49편 11절에 합니다. 우리는 다 죽어요. 그런데 수십억 들어서 집을 사고 수백억 들어서 땅을 사놓고 죽어. 자기 앞으로 해놓고 죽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 대하여 너는 멸망받을 짐승하고 같다고. 수십억을 받은 존귀한 자리에 있지만은 그거를 자기 것인 줄 알고 죽어. 등기해놓고 사놓고. 그래서 가나안에 있는 원주민들을 다 쳐멸했다는 것입니다. 안 멸해도 그들은 다 죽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을 해야 돼요. 삼성그룹 이건희 씨가 죽었어요. 나쁜 놈, 나쁜 놈 욕할 필요 없어요. 다 내놓고 죽었지 않느냐 이게. 그럼 우리는 그 아들한테 넘겨줬지 않느냐. 그 아들도 죽어. 그런데 우리들도 눈독을 들이고 그 땅을 뺏으려고 내 이름으로 하려고 해요. 지금 이 얘기를 인생에 하나님이 부르면 그것이 누구것이 되겠느냐. 예수님이 부자가 창고를 헐고 집을 짓고 내 영혼아 먹고 마시자 할 때 오늘 밤에 부르면 그것이 누구것이 되겠느냐. 그러면서 그를 향하여 어리석고 미련한 부자. 이게 재물을 모으는데 그것으로 행복하게 살다가 사는 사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제 은혜를 주신 것에 대하여서 다 영광을 돌리고 이제 영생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면서 그 재물을 영혼을 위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이제 쓰고 하늘나라에 가서 상을 받는데, 그 상 받을 삶을 우리는 재물을 가지고 사는데, 그래서 종이 우리 교회의 성도들은 돌아가실 때에 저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재물을 정리하지 않고 죽은 것에 대하여 하나님은 묻는다는 거예요.
너는 이방인이다. 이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것이. 그게 이제 우리 서울에 우리 정장천 장로님 다닌, 딸이 다닌 그 교회 권사님이 이제 32평 아파트 죽기 전에 교회에 목사님이 25평에 사니까 이 집을 목사님 사택으로 나 죽으면 하라고 이렇게 등기를 넘겨줬어. 그리고 이제 3년 살다가 돌아가셨어. 그래서 교회에서 그 광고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 몇은 야, 그렇게 해도 되는가요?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야, 참 훌륭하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시편에는 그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천하의 모든 사람들아 들어라. 집을 자기 앞으로 하고 그가 등기를 내고 비록 생시에 흠없이 살았다 할지라도, 그 얘기예요. 내가 21절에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18절에 그가 비록 생시에 자기를 축하하며 스스로 좋게 함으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을지라도 그들은 그들의 역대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영원히 빛을 먹지 못하리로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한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죽기 위해서 태어난 짐승은 죽여도 살인죄가 아닙니다. 그놈은 죽여도 죄가 아니야. 이 식으로 성경이 얘기한다는 거예요. 우리 할머니가, 우리 아버지가, 우리 어머니가 하늘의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저축하지 않거나 집도 마련하지 않거나 재산도 모으지 않고 죽는다고 하면 방탕한 사람이지.
그러나 재물을 모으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그 의를 위하여 쓰려는 자세가 아닌 삶에 대하여 이방인, 천국을 향하여 살지 않고 있는 이방인에 대하여서 성경은 매우 책망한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반드시 천국이 내 고향이라고 하는 이 생각을 가지고 은혜 생활을 하십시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내가 이 땅에 있지만은 이방인처럼 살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은혜로 생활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다 가겠습니다. 할렐루야.